리키 엄마 평가해달라고요? 리키 엄마가 근데 진국이야 진짜.
엘리 같은 애를 키워보면 환승하시겠지.
리키 엄마가 진짜 이거 검색하면 나오나? 리키 엄마? 리키 엄마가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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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이쁨. 왜 이혼했지? 아, 나 근데 그게 너무 궁금하다. 대체 왜 리키 엄마는 왜 이렇게 안 나와? 리키 엄마 개 이쁜데? 왜 안 나올까? 아, 너무 궁금해요. 왜 이혼했을까? 왜 대체 어쩌다가 매튜의 아빠는 리키의 엄마와 이혼하셨을까? 왜일까? 디지몬 엄마 중에서 제일 이뻐. 몸매도 제일 좋아. <laughs> 아, 지금 뭐야? <laughs> 아, 제일 좋아. 리키 엄마가 진짜야, 진짜. 왜일까? 왜 이혼하셨을까? 왜일까? 그게 너무 궁금해. 왜 이혼했지? 어째서지? 진짜 궁금하다, 진짜. 너무 예뻐. 리키 엄마 다음으로 예뻤던 게 소라 엄마가 진짜 진국. 소라 엄마. 소라 엄마가 진짜 진짜야. 소라 엄마. 이뻐. 소라 엄마. 근데 나 좀 마음에 들었던 거 소라 엄마가 좀 분량이 생각보다 많더라. 이 눈매가 진짜 이쁨. 소라 엄마가 성격이랑 얼굴이 그냥 다 그냥 참하다니까. 이뻐. 응. 애들 부모님이 다 한가닥 한다고요? 한가닥 하긴 해.